안녕하세요, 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제 개별 판매를 갖고 왔는데요. 너무 이제 인기가 좋아서 개별 판매를 갖고 왔습니다. 이것도 저번처럼 똑같이 반값 개별 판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무종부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종류를 갖고 와봤어요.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는 이거 한결님 출처일 거예요. 아마 이거 한 세트 500원. 그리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출처 모르는 것 캡처해주세요. 물품은 테라님 출처, 윤기님 출처, 흥비님 출처, 흥비님 세사원님 출처, 꾸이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저는 10장에 이제 개별 판매할 때는 10장에 한 세트고, 그리고 일반 세트 판매할 때는 8장에 한 세트입니다. 500원이에요. 포카는. 윤기님 출처, 출처 모름, 톡달래님 출처, 출처 모름, 테라님 출처, 윤기님 출처, 흥비님 태사원님 출처, 릴리님 출처. 그리고 설명란 꼭 봐주세요. 이건 재고 2개 있습니다. 단님 출처, 빈다빈다님 출처, 토국달래님 출처, 출처 모르는 것들. 좀 시끄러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거는 사하월님 출처인데요. 사하월님 출처 트래카 9장 들어가고요. 뒤에 컬추님 출처 정국오빠 하나 들어갑니다. 트래카는 따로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얘는 그리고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께만 드리는 겁니다. 아니 처음이래. 첫 번째로 구매하시는 분들께만 드리는 겁니다. 토국달래님 출처, 출처 모름, 사하월님 출처. 아, 이거는 사하월님 호이님 출처, 출처 모르는 거 중국님 출처. 하자가 조금 있어요. 생활화자기보다는 뭔가 좀 구겨진 그런 눌린 그런 화자인 것 같은데 양해해주시고 첫 번째로 구매하신 분들께만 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사하월님 출처 책갈피 이렇게 들어갑니다. 내도안에 500원. 이제부터는 1,000원인데요. 포카가 왜 1,000원이라면 왜냐면 이게 두 개씩 들어가서 1,000원입니다. 토국달래님 출처. 이거는 출처 모르는 단체 사진 하나가 들어갑니다. 1,000원이에요. 이것도 1,000원입니다. 땡슈님 사하월님 출처. 이거는 사하월님 출처예요. 지민이 오빠가 써서 사하월님 출처로 대처했습니다. 땡슈님 사하월님 출처. 이거는 그리고 아까 또 말했던 거 출처 모르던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믹스인데요. 사하월님 땡슈님 출처. 이거는 유아님 출처로 지민 오빠 대처했고요. 토국달래님 출처, 공손 뒷면. 아까도 얘기하셨지? 이거 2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출처 모르는 폴라로이드 은규 오빠 5장, 이도한 5장, 이도한 5장 합쳐서 10장에 1,000원입니다. 아니, 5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하월님 출처 주소 라벨지 이렇게 8장에 500원입니다. 이건 토국달래님 출처 8장에, 아니, 5장에 500원입니다. 이거는 토국달래님 출처, 사하월님, 호이님 출처 이렇게 두 돈 합쳐서 1,000원입니다. 이게 1,000원, 1,000원 해서 반값해서 1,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1,000원입니다. 호이님 출처, 출처 모르는 거, 사하월님 출처, 출처 모르는 엽서 한 장이랑 호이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요거 출처 모르는 정국 오빠 큰 포토 포카 들어갑니다. 동봉 우대하고요. 그리고 구매, 그리고 이렇게 구성 영상 맞춰보았고요. 동봉 우대합니다. 그러면 캡처해주세요. 물품 꼭. 그럼 안녕.